어, 급하니까 예외를 두자라고 말하고 있는데 말 안 들어요. <laughs> 아, 그냥 하면 될 거 아니야. 하고 찾으면 뭐 안 돼? 문제라도 있어? 그리고 여기 던전 엄청 큰 거 같은데 아닌가? 에텔 같은 거 있고요. 전투가 없, 없다는 게 좀 특이한데, 조사하기.
見ろ、これは巫女の祈祷衣じゃないか。
어, 이거 봐. 이거 무녀의 기도위 아니야?
オリビアのものでしょう。
올리비아 것이겠죠.
アニエスのものとは少しデザインが違うな。これはこれで悪くない。
어, 아니에스 것하고는 약간 디자인이 다른걸? 어, 이건 이거대로 나쁘지 않아.
リンガーベル、あんたね。
어, 너 말이야. 또 취향, 취향 체크 나오고요. 네. 상자도 열고 또 열고. Encounter가 없는데? 어, 얼음의, 얼음의 공부. 아마 얼음 공격 방지겠죠. 이게 뭐야? 식사하는 곳인가?
人の気配がしません。
어, 사람의 기척이 전혀 없어요.
風の神殿と同じだね。
아, 바람의 신전과 똑같네.
いえ、同じように見えてまるで違います。
아니요, 똑같은 것처럼 보여도 완전히 달라요.
どういうこと？
어, 무슨 뜻이야?
誰もいないのではなくて、誰もいた形跡がないのです。ずっとずっと以前から。
어, 아무도 없는 게 아니라 아무도 있었던 흔적이 없는 거예요. 어, 한참 이전부터요. 아주 옛날 옛날부터. 그러니까 뭔가 이 이변이 일어나기 전부터 여긴 사람이 없었던 것 같다라고 아까부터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가운데 저건 뭐야? 일단 상자가 많으니까 다 챙깁시다. 피닉스의 깃털 좀 잡템만 나오긴 하는데 없는 것보단 낫지. 하이 포션 하나 남았다.
かなり荒れてるね。でもなんだろう、風の神殿とはちょっと様子が違う気がする。
어, 꽤 어지럽혀져 있네. 하지만 뭘까? 어, 바람의 신전하고는 약간 어, 상태가 다른 느낌이 들어.
正気や魔物による襲撃の形跡はどこにもない。どちらかというと風化だ。とても長い間。
도끼나 몬스터에 의한 습격의 형, 어, 그런 형태가 전혀 없어. 어느 쪽이냐 하면은 풍화 쪽이야. 어, 꽤 오랫동안 풍화됐다. 음.
그러니까 아예 버려진 것 같다는 느낌이 아까부터. 뭔가 배-, 시민들 인식이 바뀌면서 좀 이른 시기에 이미 버려진 것 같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 가운데 못 들어가나? 상자 하나가 지금 안 나오는데? 여기인가? 들어갈 방법이 없나? 애당초 가운데는 뭐 하는 곳이야? 어디가 숨어있나 본데 상자 하나. 어디 있을까? 다 뒤져야 되나 또? 이런 데 뒤져야 되나? 어차피 적도 안 나오겠다. 느긋하게 뒤집시다. 벽 뒤지다 보면 갑자기 쏙 들어간 데가 있을 거야 아마. 아닐라나 이거? 아씨. 뭔가 그럴싸한 곳이 안 보이는데 상자는 어디있지? 여기는 아닐 테고. 어? 애당초 이 층 구조 그런 것도 아니네. 여기가 아니야? 나 안에 어떻게 들어가 이거? 스위치 같은 게 있나? 음... 읽을 만한 거 없나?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로켓을 얻었다. 로켓인지 라켓인지. 라켓이 맞겠지? 뭐지? 라켓. 메류를 무효화하는 라켓형 펜던트. 해. 무효화템 꽤 많이 있네. 이거 아마 그 전투 중에 장비가 바꿀 수 있어, 있는 걸로 아는데 상황 봐서 바꾸면서 써야 되나? 자, 하여튼 다 얻었고 뭐 대단한 것도 없고, 아까 전 세이브 포인트 아저씨가 이 뒤는 위험하다고 했는데 그딴 것도 없고, 그 올리비엔가를 찾아오면 될 것 같은데 원래? 뭐가 있어요?
信徒どもは一人も逃がすな。抵抗する者には容赦するな。
신도들은 한 명도 놓치지 마라! 저항하는 자는 봐주지 마라! 이거 적 제국군 장군이에요. 에임팩이야.
はあ、見つかってしまった。もうおしまいだわ。
아, 들켜버렸어. 이제 끝이야.
気をしっかり持って、頑張って安全なところまで逃げましょう。
어, 마음을 굳게 다, 가져요. 어, 힘내서 안전한 곳까지 도망쳐요, 우리.
私たちが何をしたというの。つつましく生きるのはそんなにいけないことなの。
어, 우리들이 뭘 잘못했다는 거야? 어, 경건하게 사는 게 그렇게나 안 좋은 거야?
そんなことはありません。決してそんなことは。
아, 그렇진 않아요. 절대로 그건. 어딘가에서 쫓기고 있는데. 저걸 찾아야 된다 이거죠. 마을에 곰팡이가 폈어. 여기였죠.
なるほど。水の神殿はかようなことに。
어, 과연 물의 신전이 그런 상태인가요? 아니, 본인이 가보면 알 거 아니야. 이 할머니 뭐 한 거야?
で す が、このおばばにも水の巫女様の居場所は皆目見当もつかず。
어, 하지만 이 할멈도 물의 신, 물의 무녀님이 있을 곳은 짐작도 가지가 않습니다.
むしろおばばが教えていただきたいほどなのでございます。申し訳ありませぬ。
어, 우리 할멈이 좀, 어, 알려달라고 해야 될 상황이에요. 죄송합니다. 힌트도 없어.
手詰まりか。
어, 길이 막혔네.
そもそもなぜ姿をくらましたんだろうな。
어, 애당초 왜 모습을 감춘 걸까?
エタルニア公国軍じゃないか。アニエスと同じ巫女なんだし。
어, 공국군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스하고 같은 무녀고.
この国に派遣されている部隊って言えば確か
그래서 이 나라에 파견된 부대라면은 분명
ブラッドローズ特務隊だわ。乗り込んじゃう。
어, 블러드 로즈 특무대야. 어, 쳐들어가 볼까?
私はお尋ね者で、あなたは裏切り者。下手をしたら捕まってしまいます。
어, 저는 수배범에 당신은 배신자예요. 잘못하면 잡힐 거라고요.
待て、こういう時は俺の手帳の出番だろう。
어, 기다려봐.
何かヒントがないか調べてみよ
이럴 때는 내 수첩이 나설 차례 아니야? 어, 뭔가 힌트가 없나 조사해보자.
う。関係あるかどうかわからないが、気になる記述を見つけた。しかしこれは。
이 spoiling 수첩 또 나왔어요. 어, 응? 관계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신경 쓰이는 어, 그런 기록이 발견됐어. 하지만 이건
何ですか？教えてください。
어, 뭔가요? 알려주세요.
いいか、覚悟して聞くんだ。
어, 잘 들어. 각오하고 어, 들어야 돼.
はい。
風の巫女が聖火祭に出場。以上だ。
어, 바람의 무녀가 성화제에 출장. 이상이다.
え？
에? 제가요?
ちょっと、そんな美女コンテストまがいの催し物にアニエスが出るわけ。
어, 잠깐 그런 어, 미녀 콘테스트 같은 거에 아니에스가 나갈 리가 없잖아.
じゃああれ本当だ、書いてある。
아, 근데 이거 진짜네. 이렇게 적혀있어 여기. <laughs> 어, 뭔진 모르지만 나가게 된다.
アニエス、おーい、真剣に考え込まなくていいか ら。
아니에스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 없어.
別にリングアベルの手帳に書いてあったからって本当に出る必要なんかないし。
어, 딱히 링아벨의 수첩에 적혀있다고 해서 정말로 나갈 필요는 없고.
いいえ、出ます。
아니요, 나갈게요.
アニエス、何言ってるの？ 本気？
어, 아, 아니에스 너 뭔 소리 하는 거야?
形式が変わったとはいえ、聖火祭はこの国において最も重要な祭礼。
어, 진심이야?
そうですよね。
어, 형식이 바뀌었다고 해도 성화제는 이 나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 제사 의례잖아요?
いかにもでございます。
그렇습니다.
本来はその年の豊穣と無病息災を願って行われていた大切な祭り。
어, 본래는 이 나라의 참 뭘 한자야. 여튼 뭔가 풍요로움과 무병 어, 장수를, 무병 장수 아닌데 저거. 하여튼 어, 뭐 그런 거를 기원하는 그런 중요한 축제예요.
清らかな若い娘の中からその年の花乙女を選出するのでございます。
어, 청순한 젊은 여자아이 중에서 그 나, 그 여, 해에 어, 꽃이 될 소녀를 추, 어, 뽑는 의식이에요.
花乙女とは次の祭りの日まで花の精霊とともにこの国の花を守り育てる誉れ高く責任の重き立場。
그래서 뽑는 여자가 어, 꽃소, 꽃처녀가 되는데, 꽃처녀라 불리는데, 그 꽃처녀란 다음 어, 축제일까지 꽃의 정령과 함께 어, 이 나라의 꽃을 지켜나가는 그런 명예 높, 명예 높은 책임 깊, 책임이 중요, 중한 이시예요.
それなのに近年の聖火祭は単なる見た目の美しさを競い選ぶ場に過ぎません。
어, 그런데 최근에 성화제는 그저 겉모습의 아름다움만을 경쟁하는, 경쟁하고 고르는 장소에 지나지 않아요.
ですが、今でもこの国の民ならば、誰しもが注目するお祭りには変わりないはず。
음, 하지만 지금도 이 나라의 백성들이라면 누구나가 주목하는 축제인 건 변함없을 거예요.
そこに出場すれば、きっとオリビアも私が探していることに気づいてくれるでしょう。
어, 거기에 출장하면은 분명 올리비아도 제가 찾고 있다는 걸 알아줄 거예요.
そっか、こっちから探すんじゃなくて向こうに見つけてもらうわけね。
그렇구나. 어, 이쪽에서 찾는 게 아니라 저쪽이 우리를 발견하게 만드는 거구나.
でも危険だよ。アニエスだって追われている立場なんだよ。
음, 하지만 위험해. 아니에스도 쫓기는 입장이잖아.
危険は承知の上です。それでもオリビアと会うためなら私は出ます。
어, 위험은 알고 있어요. 하지만 올리비아를 만나기 위해서라면 제가 나갈게요.
わかった。僕も手伝うよ。
음, 알았어, 나도 도와줄게.
ティズも出場するのか？男は無理だぞ。
아, 티즈로 나가게? 남자는 무리야.
そんなこと一言も言ってないでしょ。
아, 내가 언제 그런 소리 했어? <laughs> 언제 나간다고 했어? 뭔 헛소리라는 거지 얘는.
ねえ、本当にこんな回りくどいことするの？やっぱり先にクリスタルを解放しちゃいましょうよ。
어, 저기 정말 이렇게 복잡한 짓을 하는 거야? 역시 그냥 먼저 크리스탈 해방시켜버리자.
ねえってば。
어, 얘기 좀 들어.
エアリー、今後のことを考えれば今は巫女同士の連携こそ優先させるべき、そう思うのです。
이 에어리 성격이 진짜 상태가 안 좋아요. 얘. <laughs> 여튼 이 에어리, 어, 앞에, 앞, 어, 이후의 일을 생각하면은 지금은 무녀끼리의 연계를 우선해야 하는 게, 어, 먼저라고 생각해요.
それはそうだけど。
그야 그렇지만.
ちなみにさ、聖火祭って具体的に何をするのかアニエスは分かってる？
어, 참고로 성화제라는 거 구체적으로 뭘 하는 건지 혹시 아니스 알고 있어?
いえ、一体どんなことをするのでしょう。
아니요. 대체 뭔 일을 하는 걸까요?
そういえば聖火祭のチラシを拾ったよな。うーんと、何何？
어, 그러고 보니까 성화제에 광고지를, 어, 주었었지. 어, 음.
出場者は壇上から自らの美しい姿を存分にアピールしてもらいます。だそうだ。
어, 출장하는 사람은, 어, 단상에서 아름다운 모습, 자기의 아름다운 모습을 충분히 어필해 주셔야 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
美しい姿か。他の出場者は相当気合を入れてくるだろうから、勝つのは大変だよ。
어, 아름다운 모습이라 다른 출장, 출장자들도 꽤나 기합 넣고 올 테니까 이기는 거 힘들 거야.
勝つ必要はありません。オリビアが私に気づいてくれさえすればいいのですから。
그러니까, 어, 뭐 이길 필요까지는 없어요. 올리비아가 저가, 제가 있다는 걸 알아주기만 하면 되니까요.
でもアニエスって少し地味なんだよね。ド派手な人たちに囲まれたら埋もれちゃうかも。
음, 하지만 아니에스 꽤나 평범하잖아. 어, 화려한 사람들한테 둘러싸이면은 묻혀버릴지도 몰라.
え、そうなのですか？
아, 그래요?
一体どうしたら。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うん。
素材はすごくいいと思うんだ。ねえ、そうでしょ、ティズ。
어, 잠시만요. 어, 소재는 엄청 좋다고 생각해 나는. 어, 그치 티즈?
え、なんで僕に聞くんだよ。
어, 왜 나한테 묻는 거야 갑자기?
お、赤くなった。
아, 빨개졌다 너.
アニエスは磨けば光る原石だ。それは俺が保証しよう。
어, 아니에스는 갈고 닦으면 빛나는 원석이야. 어, 그건 내가 보장하지.
どうすればいいのでしょう。教えてくださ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알려주세요.
<laughs> えっと、とりあえずこの国の流行を調べるところから始めようか。
어, 에, 일단 이 나라의 유행을 조사하는 것부터 시작해볼까? 라고. 얘네 안 싸우고 뭐하죠? 이벤트가 이런 식으로 막 진행되고 있는데, 파티 앞장서는 건 내가 딱히 신경 안 써서 그래요. 뭐 신경 쓰면 바꿔드릴게요. 이런 거 난 신경 안 쓰는데 여러분이 신경 쓰인다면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절대 내 취향이 이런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파티챗. 어, 유행의 멋짐 해가지고, 어, 이 나라의 유행이라 오샤리느라고 하는데, 오샤리느? 어, 멋지다라는 의미야. 그래서 어, 우리가 있던, 내가 있던 마을에서 유행하던 어, 말투야. 이거 봐 이거. 음, 뭐 이런저런 걸 보여주면서 와 멋져라. 음. <laughs> 그래서 그거 어디서 얻었어요? 하니까 어, 전에 엄마한테 선물로 받은 거야. 어, 스토리 뭐야? 아무튼 스토리 이렇게 말면은 악세, 어, 악센트 넣기 딱 좋아 라고 뭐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오, 오샤리는 막 이러고. <laughs> 어, 이리아는 그런 꾸미는 거 좋아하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링아벨도 꾸미는데 꽤 신경 쓰지. 언제나 어, 머리 모양 신경 쓰고 있고, 구두는 항상 반짝반짝거리고. 나는 거울 앞에서 어, 살아가는 남자야 라고. 거울을 앞에 두고 살아간 남자야. 어, 리젠트는 언제나 어, 꼿꼿 서 있고, 꼿꼿이 서 있고, 어, 신발하고 벨트의 색깔도 항상 맞추고 있지. 하지만 어, 그런 수준이 아니야. 어, 모두는 내 진정한 모습을 알지 못하지. 어, 나는 정말로 마음에 든 옷은 사도 입지 않아. 더럽혀지니까. 아, 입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 야.
그래서 어, 이거 봐 티즈. 어, 그런 촌스러운 모습 하는 거 너뿐이라고. 음, 이거 너도 한번 껴봐 이 스톨. 어, 남자아이도 목에 마는 거, 목에 뭐지? 두르는 거 유행한다고 하던데. 아, 난 그런 건 됐어 라고 티즈가. 어째서 춥지도 않은데 그런 머플러 같은 거 하는 거야? 아이, 뭐, 머플러라니. 그래서 어, 멋쟁이 내려면은 참는 것도 필수야 라고. 아, 이거 이상하잖아 이러는데. 그러니까 아니에스가 어, 티즈 그 모습 멋져요. 어, 정원에서 풀 뽑고 있더라도 전혀 위화감이 없을 거예요. <laughs> 이러는데 디스하는 건가요? 여튼 약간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었고, 번역하기 어려운 얘기를 사람들한테만 얘기를 하면서 좀 경향 같은 걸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같네요. 어, 얘는 아니었고. 뭐야, 그냥 앞에 있는 사람 말 걸자마자 그냥.
最近のこの街の流行り？
아, 최근 이 마을의 유행?
そうね。私のつけてるこの精霊の髪飾り？これ必須アイテム。
어, 아, 그래. 글쎄, 내가 끼고 있는 이 정령의 머리 장식? 이거 필수야.
欲しいの？無理。道具屋には売ってないし。どこに売ってるかって？教えてあげない。
어, 갖고 싶다고? 무리! 도구점에서도 안 팔고. 어디서 파냐고? 안 알려줘. <laughs> 빠직하네, 완전히. 말투 봐, 씨. 어, 이 사람들은 전에 한번 얘기했던 사람들이고 별거 없고. 어, 메인이 옮겨갔는데, 어, 메인인 사람만 찾아가면 되나 보다. 나머지는 그냥 똑같네, 대화가. 도구점에 가는 거네, 그래서. <laughs>
はい？精霊の髪飾りが欲しい？
네? 정령의 머리 장식 갖고 싶다고요?
ご めんなさい。うちじゃ使ってないんです。
어, 죄송해요. 우린 그거 안 취급해요.
髪飾りを専門に売っている行商人がたまに来るんですけど、その人からしか買えないみたい。
어, 머리 장식을 취급하는, 어, 전문적으로 파는 행상인이 가끔씩 오는데 그 사람밖에 사, 어, 팔지 않는 것 같아요.
流行といえば、ほら、あそこに立ってる女の子が使っている髪染めも大人気なんですよ。
어, 유행이라고 하면은 저기 저기 서 있는 여자아이가 쓰고 있는 저 염색약도 꽤 인기예요.
まあ、あれもうちでは使ってないんですけど ね。
어, 저것도 우리 가게엔 없지만 말이에요.
みんなどうやって手に入れてるのかしら。
어, 모두 어디서 그, 저런 걸 얻어오는 걸까? 어, 이 도구점 망하겠네요. 맨날 파는 게 똑같으니까 뭐 어떻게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물어볼까요? 아닌가?
돈도 없는데.
え？私の髪の色綺麗でしょ？この髪染めを使い始めてから人生変わったのよ。
에? 내 머리 색깔? 이쁘지? 이 염색약 사용하고부터 내 인생 변했어.
花の髪染めっていうの、今大ブームなのよ。ま、最初に目をつけたのは私なんだけど ね。
어, 꽃의 염색약이라고 하거든. 이거 지금 완전 유행이야. 어, 뭐 맨 처음 알아챈 거는 나지만 말이지.
髪染め以外の流行教えるわけないでしょ。美しい女は私だけで十分なんだ から。
어, 염색약 이외의 유행? 알려줄 리가 없잖아. 아름다운 여자는 나 하나로 충분하니까.
そうね、旅の男の人なら世界中の流行に詳しいかもね。あ、なんか新情報があったら教えてよね。
글쎄, 어, 여행하는 남자라면은, 어, 여행하는 그 남자라면은 세계의 유행에도 좀 박, 어, 박식하겠지. 아, 뭔가 소, 새 정보 있으면 나한테도 알려줘. 본인은 안 알려주면서 나한테는 알려달라고. <laughs> 뭐야 이게. 자, 대화가 또 있어요. 프로웰의 명물 요리에 대해서. 뭐야 갑자기 명물 요리? 아니에스, 프로웰의 명물 요리를 알려줘. 음, 또 너를 에스코트하고 싶다 이런 말 하고 하려는 거지? 그것도 있지만 어, 그냥 단순하게 배 안 고프니? 그러고 보니 아니에스, 뭐 추천할 거 있어? 추천은 글쎄요. 어, 아, 뭐라고 읽어야 돼 저게 한자가 너무 음, 무슨 청류 어쩌고 어쩌고 막 이러는데 맛있어 보이는데 좀 더 스태미너가 어, 생길 만한 건 없어? 그러니까 뭐 이런저런 게 있다고 해요. 뭐 뭐야 저게? 여왕 뭐야? 여왕 물고기야? 그리고 어, 밀피유 장어덮밥이라는 게 있어서 뭐야 그게? 그러니까 어, 프로웰의 광대한 습지에 사는 어, 매우 맛있는 엘, 엘, 엘 장어인가를 어, 층층이쌍 그런 걸 먹을 거래요 라고. 아, 뭔가 뭐 설명을 쭉 해요. 물고기 얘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 물고기 튀김이 먹고 싶어라는. 그래서 이런저런 게 먹고 싶다라면서 하나하나 얘기를 하는데 어, 그걸로 끝이네요. 네.
뭐야? 어? 여행객 이 사람이야 설마?
流行？そんなもん関係ないってばよ。ほら、セクシーな格好が一番ダメさ。
어, 유행? 그런 거 관계없어. 난 섹시한 모습이 최고야.
同意しよう。女性に必要なのは大胆さだ。
동의한다.
方針は決まったな。セクシー路線で攻めるぞ。
어, 동의한다. 여성에게 필요한 건 대담함이야. 어, 방침이 정해졌군. 섹시 노선으로 가자.
ほれ、あそこのべっぴんさんに聞いたら教えてくれっかもしんねえぞ。
어, 저기 있는 미녀 아가씨한테 물어보면 알려줄지도 몰라. 뭘, 알- 뭘 알려줘? 섹시함을? 뭔 상황이야 이게? 또 있...